반갑습니다. 저는 이현수 선교사입니다. 한국 프론티어스를 이제 섬기고 있는데, 저희 프론티어스는 국제단체고 또 국제단체로서 한 삼십이 년 정도 지금까지 무슬림권에서만 사역하고 있는 단체고, 제가 한국 들어와서 이천사 년 십이월 십일부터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이슬람 선교를 효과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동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프론티어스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들이 좀 있는데, 그 가치는 저희들은 무슬림들에게만 사역하도록 부르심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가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저희들은 무슬림들 가운데 엔지오 사역도 하고, 그 다음에 비즈니스도 하고, 뭐 병원도 하고, 전문인으로 살고, 여러 가지 다양한 접근들을 하고 있지만, 그러한 이슬람 접근의 다양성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무슬림 세계 가운데 세워지는 핵심 가치를 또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슬람 선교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물론 무슬림들이 복음에 저항하는 속도도 굉장히 이제 빠르고 또 굉장히 강력하기도 하지만, 특별히 이슬람 선교를 이루기 위해서는 혼자 할 수 없어서 저희들은 팀으로 나가서 사역하도록 그렇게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러한 가치를 가지고 지난 저희가 한 삼십 년, 또 한국에서는 저희가 한 팔 년 정도 사역해오면서 많은 무슬림, 거의 대부분의 무슬림, 어, 다수가 있는 나라에서는 저희가 지금 사역이 진행되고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